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늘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사실 우리가 모여서 파티해야 되는데 이게 뭐 우리 마음대로 안 되네요. 그냥 제 나름대로 지금 돌아가는 판세를 제가 그냥 얻어들은 얘기를 좀 말씀드릴게요. 요즘에 좀 최근에 기류가 바뀌었죠. 탄핵 기각에서 요즘엔 뭐라 그래요? 각하죠. 근데 대통령한테 대통령 각하 그러는 건데 탄핵한테 각하 그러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기각보다 각하가 정답이죠. 말이 안 되는 거니까 그냥 이거 내버린다는 얘기죠. 각하는. 이게 이제 8대 0으로 각하로 판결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인용이나 기각이나 뭐 5대3, 4대4 그렇게 되면 대통령을 파면해야 된다라는 쪽에 쓴 사람은 그 한국에서 살겠어요? 앞으로도. 그러니까 그냥 책임을 지지 않고 마음에는 아니지만 이게 판단해 보니까 인용이다 기각이다 이렇게 안 하고 이거는 탄핵 소추를 할 만한 거리가 안 되니까 각하하는 게 좋다 하면 그냥 껴 묻혀가서 책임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가는데 지금 그러면 우리는 이제 윤 대통령 복귀하고 이제 제대로 되겠다 이렇게 지금 희망찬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그렇긴 한데 한 가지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고 마음을 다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1차전이고 더 무서운 2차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냐? 윤 대통령이 복귀해도 변할 게 없는 거예요. 이대로는. 왜? 똑같아요. 그냥 대통령만 탄핵당했다가 직무정지됐다가 복귀한 거예요. 그대로예요. 한 가지 예를 들까요? 이 입법 독재라는 게 얼마나 무서우냐면 이건 좀 디테일한 얘기인데 14일 날 국회에서 상법을 개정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상법에 각 회사의 이사들, 그러니까 회사를 경영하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 상법에서는 회사에 대해서만 성실하게 의무를 다해야 된다. 회사에 손해를 끼치는 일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취지인데 이거를 바꿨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회사의 경영진, 이사진들은 주주에게 충실하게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의무를 다해야 된다. 말은 좋습니다. 그래야 되죠. 그렇게 안 하는 회사 없죠. 주주가 다 투자자인데 주주를 위해서 회사가 이익을 내서 배당금을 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은 좋은데 여기에 아주 굉장한 함정이 있는 거예요. 뭐냐?
여러분 최근에 홈플러스 사태 아십니까? 홈플러스 사태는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 하면 우리나라에는 주식 투자하고 회사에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기관이 있는데 사모펀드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 같으면은 뱅가드, 블랙록 이렇게 큰 헤지펀드 회사들이 있어요. 이번에 트럼프가 파나마가 우리가 뺏어온다 그랬지 않습니까? 파나마 니네가 안 내놓으면 군대라도 보내겠다 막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결국 해결됐냐면 미국의 블랙록이라는 큰 펀드, 헤지펀드 회사가 파나마 운하의 양쪽에 운하 운영권을 쥐고 있는 항구 운영하는 회사를 CK 허친스라고 홍콩인데 사실은 중국 애들 거죠. 그거를 돈 주고 사버렸어요. 안 팔려고 그러는데 안 팔면 죽여 이래가지고 그 대신 돈은 준다 해서 사버린 거예요. 바로 그런 것이 이제 사모펀드라는 개념인데 우리나라에도 그런 게 많아요. 근데 이 사모펀드가 홈플러스를 인수를 한 겁니다. MK 파트너스라고 그래가지고 MBK 파트너스라는 그 사모펀드가 홈플러스를 인수했어요. 그러면 그 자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자본만으로는 다 안 돼요. 그러면 돈을 어디서 빌려야 되는데 이게 웃기는 게 자기가 살 회사를 담보를 잡아서 대출을 받아서 그 돈 합쳐서 인수한다는 거, 이게 말이 이상하죠? 내가 돈이 없는데 내가 살 회사, 그 살 회사를 담보를 잡아서 돈을 빌려서 합쳐서 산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거예요. 왜? 이 민주당하고 이쪽 그 금융 돈줄을 잡은 애들 여의도 마피아라 그래요. 그거를. 걔들이 이걸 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홈플러스를 샀습니다. 사가지고 그러면 경영을 잘해서 이익을 내고 많이 고용을 하고 이렇게 되는데 이 사모펀드 애들은 간단히 말하면 돈 놓고 돈 먹게 하는 돈 장사하는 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회사를 인수해서 경영을 제대로 한 게 아니라 그 알짜배기 홈플러스 지점이 많아요. 거기서 장사도 잘 되고 알짜배기 돈 많이 나온 건 다 팔아가지고 자기가 빌린 돈 다 갖고 이 회사를 담보로 해서 빌린 돈 이걸 안 갚아가지고 1년에 몇천억씩 이자를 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 이게 될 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잘 나타나지 않으니까 국민들이 잘 모르고, 아이 뭐 홈플러스가 뭐 무슨 윤 대통령 뭐 탄핵 찬성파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가서 망했다. 그거는 그냥 조그만 얘기고 그건 그냥 겉으로 그냥 핑계 대는 거고 사실은 이런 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MBK 파트너스라는 그 사모펀드 회사가 지 돈으로 그렇게 하겠느냐 이거야. 걔들이 2019년인가 설립해서 지금 25년 한 5, 6년 됐는데 한 1조 정도 자산이 지금 12조인가 그렇게 됐어요. 이런 짓을 해서 다 돈을 버는 거예요. 돈 넣고 돈 먹게 한 거예요. 그러면 그 뒷배 뒷돈은 누구냐?
물론 한국 사람, 한국 얼굴 가지고 한국 이름 가진 그 투자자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뒤가 어디겠어요? 중국 공산당이죠. 적함삼천리 뻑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거를 사실 법을 만들어서 오히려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그냥 해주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여의도 마피아라 그런 겁니다. 금융주를 다 잡고 있어요. 이게 죄송합니다. 여기. 근데 그 금융주를 잡고 있는 그 파벌 중에 제일 센 게 호남파예요. 호남파. 나라 뭐 상관없다는 거야. 우리 뱃속에 돈만 들어오면 최고라 그러는데 그걸 또 민주당 놈들은 그게 가능하게 사모펀드 애들이 장사 잘 해먹게 법을 다 바꿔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윤 대통령이 탄핵 각하돼서 복귀해도 달라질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럼 결론은 뭡니까? 이 국회를 때려잡아서 해산시켜야 되는 거예요. 판을 갈아엎어야 된단 말입니다. 지난 그 광화문 집회에서 박조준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는 그냥 개혁하고 좀 고쳐서 되는 게 아니라 갈아엎어야 된다. 또 박 목사님이 하셨던 말 한 말씀만 더 해드릴게요. 야, 목사들이 정신 차리고 이제 다 나와야지 왜 안 나오냐 그러면서 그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한 마디만. 개가 짖지 않으면 뭐냐 보신탕감이다 이 목사들아 이러면 동의하십니까? 이건 주제하고 관련 얘기인데 제가 그 말씀을 듣고 아주 속이 시원했습니다. 맞잖아요. 이게 도둑도 못 지으면 보신탕거리도 아니지 그냥 이렇게 해버려야지. 제가 또 이제 뭐 제가 명색이라서 법대에 나왔으니까 좀 디테일한 얘기지만 또 14일 날 이 국회에서 이 민주당 놈들이 단독으로 무슨 입법을 했냐면 이사의 주주 충실 의무라는 걸 했어요. 말은 좋은데 경영진이 투자한 사람들, 주주들 이익을 위해서 해야 된다. 말은 좋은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회사가 유보금을 가지고 이제 새로운 사업을 투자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새로운 사업 투자하자마자 이게 팍팍 납니까? 몇 년은 그냥 고생고생 하다가 한 몇 년 지나 자리 잡히고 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주주들이 야 그거 뭐 해서 금방 이익이 날 거야. 그거 하지 마. 이걸 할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회사를 해먹겠어요, 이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부 고속도로를 깔 때 야 우리나라에 지금 기름도 안 나오고 자동차 몇 대도 없는데 무슨 그렇게 큰 길을 내느냐 이 병신들이. 그런데 그때 누가 고속도로 공사하는 그 들판에 누가 들어놓았습니까? 김대중이 김영삼이 다 들어놓았어요. 그게 그러니까 앞을 내다보지 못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거를 법을 통과시키니까 대통령이 뭘 어떻게 해볼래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윤 대통령 복귀하는 것 우리가 정말로 외치고 외쳐서 그렇게 됩니다. 각하 됩니다. 그런데 변한 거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싸움은 이 국회를 해산시키고 선관위를 해체시키고 부정선거한 놈들 전부 다 척살하고 이거를 해야 되는데 앞으로의 2차전이 훨씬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이고 이제 한번 요번 주 끝, 요번 한 번 더 하고 그럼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각하가 되더라도 금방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왜 이게 국회가 입법을 하는 게 무서우냐? 그러면 어느 회사가 좋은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이 사모펀드 애들이 회사가 좀 망가져야 이거를 헐값에 인수하고 또 팔아 넘길 거 아닙니까? 중국 놈들한테. 그러니까 이 법을 싹 집어넣어서 주주 이익을 해치면 안 된다 그렇게 해놓고 그거를 법을 미끼로 맨날 소송을 하는 거예요. 한 주를 갖고 있어서 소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모펀드 애들이 한 30, 40% 갖고 있으면 50%가 넘지 않으니까 경영을 할 수 없지만 맨날 소송 걸고 맨날 이지랄하면 무슨 회사를 경영하겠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작년 재작년에 삼성 이재용 회장이 이 검찰 애들이 맨날 뭐 민주당 애들하고 해가지고 맨날 그냥 깜빵에다가 그냥 재판소 다니라고 회사 경영을 제대로 못해서 지금 삼성이 흔들흔들합니다. 저도 삼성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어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짓을 민주당이 하는데 지들이 뭘 알고 하냐. 지령대로 시진핑 애들이 공산당 통해서 야, 한국의 기업들을 망가뜨리려면 겉으로는 좋은 거 하지만 이런 법을 통과시켜. 그래서 다 하는 겁니다. 대통령이 있거나 없거나 구속 취소해서 나와도 그냥 여전히 그놈들은 그 할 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나마 이렇게 탄핵 사건이 일어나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속절없이 그냥 다 넘어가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MBK 파트너스 얘기를 좀 더 할게요. 홈플러스 이제 그렇게 먹어서 홈플러스 이제 결국 다 정리가 될 건데 지들이 다 빼먹고 이자는 홈플러스가 부담하게 하고 이제 회사 망하게 생겼으니까 뭘 신청했냐. 기업 회생 법정관리 해달라 요따위로 지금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누구 돈이에요? 세금으로 막아달라 이 얘기예요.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MBK 파트너스 그 회장 새끼가 그 한국 놈이란 말이에요. 그놈들이. 근데 이게 다 민주당하고 한통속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정치적으로도 뭐 민주당하고 싸우고 하는데 실제로 정말 중요한 건 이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좀 시간이 갔는데 좀 더 해도 될까요?
재미있으세요? 무안항공의 비행기 왕창 179명 죽은 거 알죠? MBC에서 보도했죠? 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작년 12월 30일 날 무안공항 참사가 일어났어요. 근데 이 민주당 새끼들은 이거를 무안이라 그러면 전라도 이름이 나오니까 제주항공 뭐 사고라고 요따구로 말하는 거예요. 어쨌든 무안항공 참사인데 12월 30일 날 사고가 터졌는데 12월 23일 날 광주일보에는 제주항공 사고가 난 동일한 기종의 여객기는 뭐뭐다 하고 기사가 났어요. 말 돼? 어떻게 일주일 전 걸 미리 알았어, 광주일보 애들은? 이거 뭡니까? Planned accident. 그 비행기에 정말 죽여야 할 사람이 탔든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무안공항을 설계하고 그 둔덕을 만들 때 그 사장, 손창환 사장은 자택에서 살자지 살자 당한 거지, 자살 당한 거죠. 그거를 보통 쓰는 용어로 살자 당했다 그럽니다. 살자 거꾸로 하면 자살이잖아요. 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거죠. 그런데 그 무안공항 참사가 났을 때 MBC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MBC에서 싹 보도를 했는데 뭐 보도하다가 한 1초도 안 되게 0. 몇 초에 싹 지나가는 화면이 있었어요. 그거를 뭐냐면 난수 방송을 했어요. 난수 방송이 뭐냐면 보통 우리 TV를 보면 우리도 우리 눈은 의식하지 못하지만 우리 무의식은 의식하듯이 광고를 집어넣습니다. 무슨 제품을 싹 집어넣으면 우리 눈은 의식을 못해요. 그런데 무의식을 인식해서 괜히 그 상품을 보면 친근감이 생겨. 이런 기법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했는데 요거 한 1초도 안 되게 0.3, 4초 싹 지나갔는데 그거를 딱 캡처해서 그걸 분석해 보니까 거기에 회사 로고도 쭉 많이 나고 여러 가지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게 이 항공사고 이거는 완벽하게 성공, 우리의 영웅이 이거를 성공시켰다. 그리고 어디로 가서 누구를 접선하고 그리고 관련자들은 다 죽여라. 이런 것이 난수방송같이 이거 이미지 회사 로고로 쭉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고려아연이라고 회사 로고가 딱 찍힌 거예요. 제가 그럼 왜 이 고려아연을 얘기하려고 하면 고려아연은 뭐 삼성, 현대, 뭐 LG 그렇게처럼 큰 회사는 아닌데 굉장히 중요한 회사입니다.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비철금속을 제조하는 유일한 회사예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뭐 반도체나 자동차나 비행기나 모든 제품에 희귀금속류가 그 원자재가 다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것을 고려 아연에서 생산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 비철금속, 뭐 니켈, 주석, 구리, 아연, 연 뭐 이런 거 많아요. 근데 이것이 전 세계적으로 8, 90%를 중국이 장악하고 있어요. 그 소재를. 근데 우리나라의 고려 아연이 우리나라 쓸 거를 그거를 재현해서 다 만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요 고려 아연만 망가뜨리는가 우리가 인수하면 이제는 한국이 중국한테 꿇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뭘 만들려면 뭐 비행기를 하나 만들려도 희귀한 금속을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되는데 중국이 안 판다 그러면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MBK 파트너스 애들이 홈플러스를 먹고 개판을 치더니 그 고려아연의 대주주가 있는데 영풍이라고 또 있어요. 걔네들하고 손을 잡고 고려아연의 경영진을 탈취하고 경영권을 탈취하려고 소위 적대적 M&A, M&A가 뭐냐면 Merge and Acquisition 그래가지고 남의 회사를 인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권이 많으면 경영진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 좀 뭐 얘기가 복잡해서 좀 그렇긴 한데 하여튼 그래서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먹어서 그러면 어떡하냐. MBK 파트너스 애들은 회사를 경영하겠다는 목적이 아니야. 이거를 딱 인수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마진을 붙여서 덤태기 씌워서 팔아넘기는데 어디다 팔아넘기냐? 어디겠어요? 중국이죠. 자, 그런데 만약 이런 일이 있으면 우리나라 행정부나 뭐 경제 기획원이나 아니면 국회에서 야, 안 된다. 미국 같으면 그런 국가의 중요한 그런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은 절대로 외국 자본이 인수하지 못한다는 법이 다 있어요. 우리나라만 없는 거야 이게. 오히려 그걸 허기에 그냥 길을 터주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참 기가 막힌 게 우리나라는 가만히 잠잠히 있는데 미국 의회에서 야, 한국의 고려아연 그것을 중국 자본이 가져가면 위험하다. 아니, 미국 국회에서 이 얘기를 해. 이게 말따구가 되냐고요. 이 개자식들 민주당 놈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보니까 저는 사실 회사 생활도 오래 하고 늦게 목사가 됐지만 회사에서 뭐 몇백억 자금 이런 것도 다 옮겨보고 뭐 주식, 채권, 투자, 뭐 부동산, 펀드 다 해봤어요. 그래서 기사가 딱 나오면 아, 이 새끼들 또 헤쳐먹는구나. 그냥 눈에 보이는 거죠. 제가 해봤으니까. 그런 일을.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놈들은 그냥 뭐 반국가 세력 이전에 이 새끼들이 정말 죽일 놈들이라는 거예요, 진짜. 아니, 우리나라를 다 팔아서 그냥, 아, 그것도 뭐 뭐 합작 이런 것도 아니야. 그냥 주겠다는 거죠. 멀쩡한 회사를 인수를 해서, 멀쩡하니까 인수가 잘 안 되죠. 그러면 뭐합니까? 가서 노조를 막 꼬드겨 갖고 이거 하는 거예요. 쟁의 뭐 물러나라. 월급도 이거는 핑계고 그냥 뭐 물러가라. 맨날 하는 게 뭡니까? 그 뒤에는 다 이런 놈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보통 사람들 국민들 눈에는 안 보이죠. 그냥 아 이거 뭐 회사에서 또 노사분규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대통령님 복귀하고 제가 할 말이 많은데 여기서 좀 간략하게 줄이려고 합니다. 대통령 복귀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제일 먼저 뭐냐면 국회를 해산해야 되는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최근에는 여러분 이 쌍권총놈 권성동 또 한 놈 누구죠? 권영세, 이놈들이 우원식 만나고 민주당 애들 만났어요. 걔들만 만나요. 대통령 만난다고 갔는데 대통령이 시큰둥했잖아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윤 대통령한테 가서 자 우리가 민주당 애들하고 대충 밑에서 다 합의를 봤는데 그냥 우리말 들으면 그냥 기각이든 각하든 꺼내줄게요. 그건 복귀하셔서 나머지 임기 잘 하시고 좀 단축해서 판을 새로 짭시다. 뭘로? 내각제로. 이걸 합의한 거예요. 얘들은 밑에서. 그러니까 국힘당하고 민주당하고 한동석인데 윤 대통령 그 속셈을 뻔히 알죠. 그렇게 넘어가면 이제 뭐 법을 바뀌고 뭐 회사 팔아먹는 건 일도 아니에요. 내각제 되면 막을 사람이 없어. 대통령제니까 뭐 하다못해 이렇게 핍박을 당하더라도 계엄이라도 한번 해볼 수 있지. 내각제 되면 돌려먹기 다 헤쳐먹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 다 팔아먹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삼성도 지금 거들거들 지금 힘들어요. 그런데 윤 대통령 그 속셈하니까 안 된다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공교롭게 이재명이도 내각제는 반대해요. 왜? 아, 내 앞에 지금 대통령이 어른어른한데 반대하겠어요? 그걸 찬성하겠어요? 그러니까 얘들 생각 내각제 세력은 자 이재명이도 날리고 윤석열이야 뭐 복귀해도 큰 힘 쓰겠냐 이러고 지금 판을 짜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어쨌든 헌재 애들도 최근에 기류가 바뀌었죠. 이미선이 문형배 걔들 태도가 이상하지 않아요? 내각제 세들하고 걔들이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정치권에서 합의가 됐으면 우리가 뭐 괜히 뭐 4대4 5대3 해서 괜히 덤태기 쓸 거 아니라 각하해서 그냥 끝내자 이렇게 판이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부터 진정한 승부는 진검 승부는 국회 해산 쪽인데 요즘에 그래서 무슨 얘기 나옵니까? 총사퇴 얘기 나오죠. 이것도 묘한 겁니다. 윤상현 의원이 얘기했지만 국힘당 애들이 총사퇴 하겠어요? 아닙니다. 그러면 민주당하고 국힘당하고 내각제 세력들이 힘을 합쳐서 총사퇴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힘당하고 민주당 애들이 합해서 그렇게 하면, 왜냐? 이재명이 떨거지가 국회 한 100여 명 있거든요. 걔들을 그대로 놔두고는 이게 판이 안 갈아부지니까 우리 다 국힘 민주할 것 없이 내각제 세력 연합해서 총사퇴해서 그러면 200석이 안 되면 해산할 수밖에 없어요. 판을 다시 짜자. 그 대신 조건이 내각제 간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를 얘네들도 처치할 거라고 지금 저는 예상합니다. 어떻게? 박원순 시즌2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박원순 시즌2라는 게 무슨 얘기인지 압니까? 살자 당하는 겁니다. 용도 폐기가 됐다 이거죠. 문신이가 시진핑 만나서 이재명이가 이렇게 착착 해가서 윤 대통령 탄핵시키고 조기 대선에서 되면 그대로 밀고 나가고 아니면 멤버 체인지 되는 거죠. 인물을 바꾼 거죠. 근데 이재명이가 뭐 지가 혼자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지가 뭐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리든지 뭐 등산복 차림을 갖다가 뭐 없어지든지 하여튼 무슨 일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윤 대통령 복귀 이후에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날 겁니다. 자세한 얘기를 제가 시간이 뭐 너무 제가 오래 말하는 것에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데, 그러니까 단단히 마음 잡수시고 이걸로 끝낸 게 아니라 각하돼서 복귀하는 건 기정사실이 될 거지만 그 다음에 진짜 승부는 2차전 진검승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도하고, 근데 이 앞으로의 그 싸움은 여야 할 거 없이 여러분 내각제 세력은 민주당 국힘당뿐만이 아니에요. 언론 조중동, 그 다음에 기업들 중에서도 대다수, 법조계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윤 대통령하고 정말 애국자하고 국민들밖에 반대할 그런 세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힘든 싸움인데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각오를 단단히 다지시고, 우리 김영규 목사님 힘드시지만 아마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힘을 합쳐서 계속 투쟁하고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우리 자손들이 공산화된 한국에서 살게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공산화되지 않더라도 모든 기업들이 다 중국놈들 손에 들어가서 동남아처럼 화교가 지배하는, 경제적으로 지배하는 그런 나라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요즘에 왜 청년들이 빡쳐서 2030이 다 나온지 압니까? 2030 애들은 이게 빠르잖아요. 인터넷 다 뒤져보니까 아 진짜 이 민주당 이 나쁜 새끼들이 정말 이런 식으로 경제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일자리 다 훑어갔구나. 중소기업들 다 죽는구나. 이걸 안 거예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자기들 실제 일자리도 없고 너무 경제가 어렵고 개판이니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이런 것을 잘 알고 우리 기도할 때도 하나님, 우리나라 경제계가 정신 차리게 해주시고 정말로 남아있는 의로운 국회의원들이 이런 것을 잘 알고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을 불어넣어 주십시오 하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민주당 해산!
해산!
민주당 해산!
해산!
민주당 해산!
해산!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말씀 더 드릴게요. 선관위를 그대로 놔두고는 조기 대선이건 조기 총선이건 아무것도 될 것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선관위에 있는 서버는 가짜라는 거예요. 그걸 쓰지 않고 임대해서 다 서버를 선거 때는 쓰고 선거가 지나면 다 돌려줘서 포렌식도 할 수 없이 완전히 소거해버렸다는 거예요. 소거가 뭐냐면 포렌식을 할 수 없이 데이터가 하나도 남지 않게 완전히 철저히 지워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엄하고 선관위 들어갔어요. 들어갔죠. 정보사가 다 거기서 사진 찍고 다 뭐 했는데 아무것도 결과를 발표할 게 없는 거예요. 깡통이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거기 간첩들을 잡았다고 하니까 그놈들 이제 나중에 다 주리를 돌려가지고 이제 그 결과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우린 기대하고, 그러니까 이제 윤 대통령 복귀해서 선관위를 수사해가지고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정말 족쳐야 되겠죠. 노태악이 김용필이 그럼 다 죽일 놈들 아닙니까? 이 대법관까지 한 법대 나온 이 개자식들 말이야. 내 후배지만 그 개자식들 놈들, 나라를 정말 개판으로 팔아먹은 새끼들, 그건 정말 단두대 갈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이제 힘을 갖고 해야 되는데 믿을 건 백성들밖에 없다고요. 백성들을 믿고 이제 선관위를 수사해서 부정선거에 관계된 놈들 다 잡아들이고 다 갈아엎어서 국회를 해산하고 새 판을 짜는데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하고 또 앞으로도 매일 나와서 이렇게 외치고 힘을 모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한국이여 영원하라! 감사합니다.